What is this? 위도우메이커? 오이? 여러분, 위도우메이커 신스킨입니다. 와, 위도우메이커 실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왕의 길 위도우메이커 가도록 하겠습니다. 표정이 참 멋있네요. 총 진짜 멋있다. 마치 특수요원이 된 느낌이야. 얍! 올라와요. 얍! 내려와요. 출발. 총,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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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. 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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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oh my God! 안돼! 벌써 뚫렸어. 휘잉. 가자, 가자. 보여드릴게요. 저기 있었군. 컷. 와, 너무 많다, 너무 많다. 아! 맥크리 한 대, 두 대, 세 대, 컷! 말끔히. 통. 윈스턴 컷. 컷. 안된다, 안된다, 컷. 깔끔히! 아싸! 이게 바로 뚝백뚝백, 뚝백뚝백. 아, 트레이서 잡을 수 있었는데 안돼! 아, 어, 위에서! 와! 공포 게임 하는 줄 알았어. Nice! 보여드릴게요. 통! 안돼, 우리 친구들. 오케이, 로드호그. 로드 궁 썼어요. 로드 컷. 아! 로드호그부터. 그치? 보여줄게요. 어딘지. 자! 처음에 조금 밀리다가 뒤에 가서 이제 확확 맞기 시작했어. 장난 아니야. 파라 머리를 턱! 아, 잡아야 돼. 그치? 어, 어! 아, 너무 뜨거웠다. <laughs> Where is Widow? Come out. 어! <laughs> 내가 이겼다! 야, 매, 어! <laughs> 와, 대박! 와, 깔끔한데? 와, 됐다! 막았다! 와, 막았어요, 여러분! 자, 첫 번째 판 깔끔하게 승리를 가져왔습니다. 자, 마지막 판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케리건! 와, 석양이다. 저 이거 제일 좋아해요. 해 지기 전 노란빛, 주황빛 도는 이 시점. 어, 안녕. 자, 가도록 할게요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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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어요. 나 죽어요. 나 죽어요. 도망쳐요. 아, 오케이. 자, 갑니다. 컷! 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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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트리고, 뱀! 올라가고, Hi, 위도우! Nice! 저 그래, 저 그래! 야토! 야토! 오케이. Nice! 어어어어어어 야토! 야토! Nice! Wow! 깔끔한데? 컷!
오케이, 위도우. 야호. 야호. 컷. 소리 높여. 감사해요. 컷. 오케이, 잡았어요. 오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아, 아. 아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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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깝다. 아, 아. 아싸! 와! 잡았다! 쌌어! 야호! 이겼다! 와! 네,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정말 시원시원하게 오버워치를 해봤는데요. 여러분도 이 신스킨 많이 사용하시고요. 또 다음에도 로기는 더 재밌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감사합니다. 안녕!